자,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유지 정책이에요. 가격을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에 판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번 그 결정해 놓은 가격을 유지해 놓는 것도 상당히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가격 경쟁에 의한 가격 유지가 있고요. 리베이트 전략에 의한 가격 유지가 있어요. 비가격 경쟁에 의한 가격 유지. 쉽게 얘기하면 내 이미지를 좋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광고, 판매, 차별화, 판매 계열화, 그죠? 혹은 또 틈새, 우리 책 여기는 없지만 틈새 시장 공략, 이런 것들이 이제 비가격 경쟁에 의한 가격 유지 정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가격 경쟁에 의한 가격 유지 정책에는 방금 얘기한 광고, 그 다음에 여기 PT에는 없지만은 틈새 시장 공략, 요 두 개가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리베이트 전략에 의한 가격 유지 정책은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할인해주는 그런 정책은 아니에요. 금액을 깎아주는 정책이 아니고요. 판매 대금의 일부를 물건 산 사람한테 되돌려주는 거예요. 100원에 물건 팔았어요. 그럼 100원 받는 거예요. 그리고 10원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리베이트예요. 그래서 리베이트 설명하면서 할인해주는 정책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다음 가격 유지 정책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그래놓고 쭉 설명해놓고 리베이트는 가격을 할인해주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놔요. 그게 답이죠. 할인해주는 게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판매 대금의 일부를 구매자에게 돌려주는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네, 이거 꼭 알아주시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으로 리베이트가 금지되어 있죠. 그죠? 예, 근데 선진, 뭐 미국 이런 데는 전문 리베이트 업자들이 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대형 병원 가 보시면은 잠깐 잠깐 진료 시간 그 사이에 핸섬하게 생긴 그 제약회사 영업사원들이 예전에는 007 가방 들었는데 요즘은 이제 뒤에다 매는 백들을 많이 걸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잠깐 가서 들어가서 한 3, 4분, 5분 이렇게. 그게 무슨 일, 뭐 하는 거예요? 리베이트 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 우리 제약회사 이런 약 나왔는데요. 이런 약 좀 처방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이 얘기가 나는 거예요. 그냥 처방해 주겠어요? 돈 줘야지 처방해 주지. 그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게 원래는 좀 불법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간에 리베이트는 할인이 아니고 판매 대금의 일부를 돌려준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는 건요. 가격 유지 외에도 방금처럼 판매 판촉이라든가 보상이라든가 통제 관리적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통제 관리적 기능. 너 나한테 돈 받았으니까 앞으로 내 물건 처방해. 내 물건 사. 이런 얘기가 되잖아요. 또 뭐 그런 말 안 해도 조금 마음이 여린 사람들은 아유 내가 저한테 돈 받았는데 제 물건 또 사줘야지 이왕이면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면 이러잖아요. 그죠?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 유지 외에 판촉 보상 통제 관리 기능이 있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할인이 아니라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우리 그 가격 결정 요인 중에 그죠? 법 규제에서 독점 이거 규제하는 법안이 있었잖아요. 예. 우리 그런 거 고려해서 우리 시장 구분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 한번 알아볼게요. 자, 완전 경쟁 시장이 있습니다. 얘는요, 말 그대로요, 누구나 그 시장에 참여할 수 있어요. 제약 조건 없어요. 하기 싫으면 나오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창업하시는 것도 많고, 그죠? 예, 폐업하는 분도 많겠죠. 대표적으로 제가 보면 뭐 슈퍼나, 그죠? 동네 슈퍼 같은 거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잖아요. 말고 싶으면 말고. 치킨점, 뭐 프랜차이즈 같은 건 조금 뭐 그렇지만 일반적인 치킨점들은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들은 완전 경쟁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전 시장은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하나씩 들고 다니는 이런 거 있죠? 네, 이동통신 시장. 이게 과점 시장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SK, KT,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요? LG. LG가 이제 안 하나요? LG가 이동통신 서비스 하나요? 지금도? 예. 이 회사 외에는 안 해요. 대부분. 그죠? 예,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몇몇 회사가 전체 시장을 나눠 갖고 있는 것을 과하게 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과점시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독점 시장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대표적인 게 한국전력이에요. 우리나라에서 한국전력 외에 전기 공급하는 회사 있습니까? 근데 이웃나라인 일본이나 뭐 다른 선진국들은 이런 전력회사들이 민영화되어 있어가지고 여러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A라는 회사 전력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B라는 회사 전력 쓰고 뭐 이래 그럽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면 그러기에는 조금, 그죠? 예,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많이 있죠. 예. 그래서 국가에서 이거는 관리를 해요. 그리고 또 국가가 또 전적으로 다 관리를 못하니까 국가에서 많은 지분을 갖고 있고 일부는 이제 이렇게 주식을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죠. 기관에서도 갖고 있고 개인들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50%만 넘으면, 그죠? 그 회사 통제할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주식회사잖아요. 그래서 한국전력의 대주주는 우리는 정부예요, 정부. 한국 정부. 그죠? 예, 그래서 독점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독점적 경쟁 시장이다. 그럼 유사 상품들 같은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는 좀 그냥 미용실, 목욕탕, 병원. 제가 보기엔 미용실은 이제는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닐까. 근데 자격이 필요하죠. 미용 자격증 없으면 미용실, 병원도 병원 뭐 의사 아니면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몇몇 사람들이, 그죠? 몇몇 사람들은 그렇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죠. 병원이나 목욕탕이나 병원 이런 것들 독점적 경쟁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있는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가격 결정하는 것, 그래서 가격 결정하는 방법, 가격 결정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그 다음에 가격 유지하는 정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울러 시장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ERP 정보관리사 물류 2급 영업관리의 수주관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주관리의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고객 중점화 전략이라는 거에 대해서 두 파트로 나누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주관리의 개념에서 수주관리란 첫 번째가 고객의 구매 의사를 확인한 거야 되겠죠. 예, 그래서 구매 의사를 확인하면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주문서를 받고, 물론 구매 의사 확인하기 전에 이제 고객이 나한테 당신 나한테 이거 얼마에 팔 수 있겠어? 물어보겠죠. 거기에 대한 대답이 이제 견적이 되겠죠. 그래서 견적을 제시를 하고 그 견적을 보고 고객이 이제 네고라는 걸 하겠죠. 쉽게 얘기하면 이제 가격 깎으려고 그럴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가격 조정이 끝나면, 그래서 고객이 사겠다는 의사를 이제 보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주문서를 받게 되죠. 그 주문서를 받은 걸 가지고 이제 수주 등록을 하고, 수주 등록을 한 다음 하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수주 등록을 할 때 창고에 물건이 있으면 바로 언제까지 물건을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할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생산에 통보해서 생산의 일정 계획을 확인한 다음에 언제쯤 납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영업이 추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주관리란 고객의 구매 의사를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구체적인 주문서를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런 조건 납기에 맞춰서 제품 전달이 제때 되도록 관리하는 그런 관리 활동들을 우리는 수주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해 보시면 그 수주관리의 주요 업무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견적에 관한 거, 그죠? 이 견적 같은 경우에는 첫 거래 시에 이제 견적을, 물건을 사거나 또는 물건을 팔 때 견적을 주거나 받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가격 변동이 있을 때 또 이제 견적을 다시 주거나 받거나 이렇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는 영업관리니까 견적서를 제시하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반복적으로 고객이 물건을 구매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견적서를 그때그때마다 제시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죠? 예. 똑같은 물건을 똑같은 조건에 사는데 그때마다 견적서를 제시한다는 거는 비효율적인 거죠. 예. 그래서 첫 거래 시나 시장 가격 변동이 있을 때, 즉 가격 조정이 필요할 때만 견적을 다시 작성해서 제시한다는 것. 물론 이거는 물건을 살 때 구매 관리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예. 수주는 이제 구체적인 주문을 이제 받는 과정이 되겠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주 등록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수주 후라는 것, 이 후라는 단어를 좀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주 후에, 만약에 수주 전에 여러분들이 관리 시스템에 등록을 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고객이 사겠다는 의사를 확실히 밝히고 또 그거에 따른 주문서 이런 것들을 이제 보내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 회사의 관리 시스템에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아까 말씀드린 납기에 견적에 관한 거랑 요 수주 등록에 관한 것들이 다음 중 수주관리 업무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무엇입니까? 이랬을 때 그런 내용들, 예를 들어서 납기는 매번 받아야 된다거나 매번 제시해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설명해 놓고 틀린 거 찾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수주 등록은 수주 전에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놓고 틀린 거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을 써서 봐주셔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수주 관리의 개념 잘 이해를 하고 계시고요. 수주관리 업무 범위, 견적이라든가 수주라든가 수주 등록에 관한 것. 거기 보시면 이제 가용 재고 또는 약속 가능한 재고 뭐 같은 얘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고에 재고가 있으면 그거 사용할 수 있겠죠. 예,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할당된 재고 이런 거 빼고 가용한 재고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고객한테 언제까지 납기 지켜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주 이제 뭐 받기 전에 수주, 그죠? 예, 이런 것들이 사전에 얘기가 돼야 되겠죠. 예. 자, 다음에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고객 중점화 전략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주관리, 뭐 영업 또는 수주관리, 영업의 이제 수주관리 업무가 포함이 되는 거죠. 예. 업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느냐, 또 효율성 때문에 그렇겠죠. 예를 들어서 고객이 10명이 있는데 그 중에 2명이 내 연 매출액의 80%를 차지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이 나머지 8명이 나머지 20%의 매출을 차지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업사원이라면 어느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관리를 하실 것 같습니다. 당연히 두 사람이겠죠. 그죠? 두 사람이. 왜냐? 두 사람이 내 매출의 80%를 차지하는데, 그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역량 대부분을 이 두 사람한테 쏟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겠죠? 만약에 이 10명에게 여러분들의 역량을 똑같이 나누어서 신경을 쓰신다면, 그죠? 업무를 그렇게 해서 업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매출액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 고객한테 여러분들의 매출을 더 많이 올리시는 특정 계층의 계급에게 여러분들의 역량을 더 쏟아부어서 여러분들의 매출을 올리도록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고객 중점화 전략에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ABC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ABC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80대 20 법칙 파레토 원리라고 얘기도 해요. 그래서 뭐 파레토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과거의 실적만, 그죠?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어. 이 실적만 가지고 거기에 이제 파레토 분석을 통해서 A그룹, B그룹, C그룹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 연매출액의 20%를 차지한다. 그러면 20%를 차지한다 그러면 그 부분은, 그 그룹은 A그룹이 되겠죠. 그죠? 내 매출액의 나머지 뭐 예를 들어서 한 60%의 고객이 내 매출액의 뭐 10% 미만을 담당한다 그러면 그 부분은 아마 C그룹이 될 거예요. 그 고객들은 C그룹이 될 거예요. 그죠? 네, 나머지 뭐 한 20% 정도가 뭐 10에서 15%, 15%에서 20% 요 정도의 고객이 내 매출액의 한 20%를 차지한다 그러면 그런 고객들은 B그룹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과거의 판매 실적만 가지고 이 파레토의 원리를 적용해서 80대 고객을 A그룹, B그룹, C그룹 이렇게 나눠서 이제 관리를 하겠다는 게 ABC 분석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리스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ABC 분석이 과거의 판매 실적만 가지고 80대 20 법칙, 일종의 통계죠. 이거를 가지고만 적용을 해서 고객을 A그룹, B그룹, C그룹 나누다 보니까 잠재된 고객들이 있잖아요. 지금은 현재 A그룹은 아니지만 이 사람이 나중엔 A그룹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소홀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문제가 되겠죠. 그죠? 속된 말로 삐져서 내 물건 안 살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까지도 이제 발굴을 고려해서 하자 하는 게 매트리스 분석이에요. 그래서 우리 책에 보시면 여러분들 성장 가능성이라든가 경쟁력, 판매 능력 이런 것들 그것까지 고려해서 과거의 실적뿐만 아니라 이런 성장 가능성 이런 것까지도 고려해서 이제 판단을 하겠다는 게 매트리스 분석이에요.
그죠? 그래서 두 개의 요인 가지고 이제, 그죠? 그래서 숫자 둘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X축이 과거의 판매 실적이라면 Y축은 성장 가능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요소를 고려해서 분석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범주화를 하고 고객을 나눈다는 거겠죠. 거기에 따른 이제 중점 목표 수립해서 관리하겠다는 게 매트리스 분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트리스 분석은 숫자 2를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과거 데이터, 과거 실적뿐만 아니라 성장 가능성, 기타 요인을 고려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하나가 거래처 포트폴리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핵심 다 키워드가 숫자 3이에요. 그래서 고객의 가치를 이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고객을 이제 분류해서 관리하겠다는 게 되겠죠. 아까 매트리스 분석이 두 개의 요인을 분석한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세 개 이상의 X축, Y축, Z축까지, 그죠? 그래서 숫자 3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거래처를 분류해서 관리하겠다는 게 거래처 포트폴리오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또는 숫자 3 이런 단어들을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는 아마도 ABC 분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즘 유형은 예전에는 이게 무슨 분석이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요즘은 이제 ABC 분석, 예를 들어 고객 중점화 다음 중 ABC 분석을 통한 고객 중점화 전략을 수립하려고 합니다. A그룹에 해당하는 기업이 어느 기업들입니까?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기업 10개에서 또는 8개 정도 이렇게 나열을 해주고 각각의 이제 매출액 얼마다, 그 다음에 총 매출액이 얼마다. 어떤 경우에 총 매출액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안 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80대 20 법칙 적용해서 거기에 해당한 범주에 들어가는 기업이 어느 어느 기업인지 이걸 찾아내는 문제가 출제가 돼요. 이때 조심할 게 딱 80대 20 법칙이 안 맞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80대 20 법칙에 플러스 마이너스 5% 정도 있다. 특히 예를 들어서 매출액의 75%에서 85%를 담당하는 그런 기업들이 A그룹에 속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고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딱 80대 20이 딱 들어맞게 거래처 수도 그렇고 매출액 비율도 그렇고 이렇게 딱 맞춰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실전 실력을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객 중점화 전략, 왜 고객 중점화를 했느냐, 그죠? 우량 거래처 솔직히 신경 더 쓰겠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회사나 여러분들 개인의 매출액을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또는 매출액을 향상시키겠다는 거게 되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주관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